네, 반갑습니다. 차트프로입니다. 저번 시간에 기준봉 했었죠. 오늘은 이제 기준마디입니다. 매매 기준이 되고 근거가 될 수 있는 이 기준마디 중요합니다. 자, 제가 이제 초급편 강의를 계속 하고 있는데, 이제 초급하니까 기초적이고 굉장히 쉬운 내용만 있는 줄 알고, 또 이제 경험 많으신 분들은 아니 초급이니까 뭐 난 안 들어도 되겠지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근데 실은 그런 분들이 좀 들으셨으면 좋겠어요. 물론 초보분들은 당연하고, 왜냐면 이게 진짜 초급만 들어도 여러분 차트 분석하고 차트 고수가 되는데 문제 없다고 생각하거든요. 저는 캔들하고 이제 거래만 보고 매매한다고 그랬잖아요. 이 초급이 굉장히 중요해요. 실은 많은 내용들이, 심오한 내용들이 담겨져 있는데 경험한 만큼 보이게 돼 있기 때문에 제가 뭐 10가지를 어떤 강의에 담아내도 여러분들 초보분들은 뭐 한두 가지밖에 안 들리실 거예요. 그래서 이 강의를 계속 경험치가 쌓일수록 반복해서 보셨으면 좋겠어요. 그러면 예전에는 몰랐는데 어느 순간 또 들리는 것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좀 반복해서 보셨으면 좋겠고, 또 초보뿐만 아니라 진짜 경험이 많은 그런 분들도 꼭 보셨으면 좋겠다 라는 거 미리 말씀드리고 시작하겠습니다. 자, 기준마디란 무엇이냐? 자, 얘가 기준봉이죠. 거래 터지고 전고 돌파하고 장대 양봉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거래 터지면서 쭉 상승하다가 이제 조정 직전까지의 이 거리, 얘를 이제 기준마디라고 하는데, 자, 기준마디가 왜 중요하냐면, 자, 저번 시간 이제 기준봉 할 때 기준봉이 이게 얘도 이제 기준봉이 나올 수 있겠죠? 이렇게 기준봉 나올 때 돌파 매매로 내가 매매를 하게 되면 지금 이렇게 되면 어떻게 돼요? 손절 되거나 또 엄청 고생하겠죠? 그래서 확실히 기준봉이 이렇게 트랩이 될 수 있기 때문에 기준 마디를 기다려 보는 거예요. 제가 저번 시간에 이제 초보일수록 1차에서 노리지 마시고 2차 기준봉에서 노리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래서 확실히 기준 마디 출현하는 걸 보고 나서 눌림시 눌림목 매매를 하든 다시 재돌파할 때 뭐 기준봉에서 매매하든 여기서 이제 패턴이 나오면 여기서 이제 매매를 하는 거예요. 이 개념이 이제 매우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기준봉 나올 때까지 우리가 기다리는 게 되게 중요해요. 그리고 말 그대로 이 기준 마디가 나오면 얘를 기준 삼아서 이제 매매를 하게 되는 거예요. 본격적으로. 이해하시겠죠? 자, 그러면 이제 기준 마디의 조건을 한번 살펴볼게요. 당연히 기준봉을 포함해야 되고 계속 거래량이 나오면서 상승을 해야 됩니다. 그냥 기준봉 탁 나오고 기준봉 거래가 터지고 바로 이렇게 죽으면 안 되겠죠? 이건 마디라고 할 수 없어요. 그리고 아까 보셨듯이 이 조정 직전까지를 이제 기준 마디라고 하고, 기준봉 이전의 상승 시작점부터 시작한다. 이게 뭐냐면, 자, 기준봉이 얘죠? 기준봉이 얘면 우리가 마디를 그을 때 여기부터 이렇게 긋는 것이 아니고 이 기준봉 전에 상승의 시작점이 여기죠.
그러니까 기준봉은 본격적인 상승을 알리는 캔들이고 이 시작은 여기란 말이에요. 그래서 시작점에서 이렇게 상승 마디를 그어야 된다 라는 개념이고요. 다섯 번째, 기준마디의 허리를 지지해야 된다. 기준마디의 허리를 깨면, 자, 기준마디가 이렇게 나왔습니다. 기준마디가 나오고 나서 이렇게 조정을 받는데, 어차피 우리는 요 기준봉, 첫 번째 기준봉에서 매매할 게 아니면 요 위에서는 매매를 고수 아니면 scalping 할 거 아니면 매매할 건덕지가 없단 말이에요. 조정을 기다려야 돼요. 조정을 기다리는데 우리 캔들 공부할 때 했습니다. 이렇게 장대 양봉이 나왔는데 이게 다음날 음봉이 나와서 이렇게 음봉이 나와서 요 중간 부분을 이렇게 훼손하면 매도 세력이 이긴 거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매도 세력이 이겼다, 매수 세력이 이겼다라고 우리가 얘기할 수 있는 그 기준을 허리라고 해요. 허리라고 해서 무조건 중간 값은 아닌데 나중에 이제 이 허리 개념에 대해서 다시 하겠습니다. 중간 부근에 있는 이제 지지 라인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그 지지 라인을 지지를 하게 되면 이 기준 마디가 유효가 되고, 여기서 바로 그냥 이렇게 급락을 하게 되면 이 기준 마디는 의미가 없어요. 그러니까 트랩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상승 기준 마디로서 우리가 기준으로 삼고 계속 상승 쪽으로 매매를 이어갈 수 없다는 거예요. 이 허리가 끊어지면. 이해 가시죠? 그래서 허리를 지지해야 이 상승 기준 마디가 유효하다는 얘기예요. 아시겠죠? 이렇게 다섯 가지로 정리를 한번 해봤고, 자, 그러면 볼게요. 자, 기준봉을 먼저 찾고 여기서부터 상승 마디를 그어보면 이렇게가 아니라, 그죠? 이렇게가 아니라 여기부터 시작됐죠? 그래서 이렇게 그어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여기부터 여기까지가 일단 지금 횡보하니까, 그죠? 횡보하니까 일단은 여기부터 여기까지 조정이라고 볼 수 있죠? 조정이 나오니까 여기부터 여기까지가 상승 기준 마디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얘도 마찬가지고 기준봉 나오고 나서 조정 직전까지의 거리, 여기부터 여기까지가 기준 마디고, 그러면 허리는 어떻게 됩니까? 허리 부근에서, 그러니까 중간 부근에서 지지, 그 세력가를 찾는 거예요. 얘를 보면 이제 여기거든요. 여기. 그러면 여기서 이제 지지, 여기를 훼손 안 하면 얘는 계속 상방으로 추세가 이어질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예요. 그럼 우리는 계속 매수 쪽으로 노리면 된다는 거고, 반대로 하락 기준 마디가 나오면, 그죠? 마찬가지로 중간 부근에 저항 맞고 이렇게 떨어질 확률이 높으니 계속 우리가 매도로 생각을 하면 되는 거고. 그래서 이렇게 기준봉이 나오고 여기서 이제 거래가 터지면서 음봉이 나오죠. 그리고 이제 조정이 나온다면 여기부터 이렇게 1차 상승 마디라고 볼 수 있고, 이게 2차도 있을 수 있겠죠. 기준봉도 2차가 있을 수 있듯이 자, 1차 마디, 2차 기준 마디가 되겠죠. 그래서 1차 기준 마디 허리를 지지하고 2차 상승하죠. 그러면 여기서 이제 뭐 두 번째 기준봉에서 돌파 매매를 하든 눌림목 매매를 하든 이렇게 매매를 하면 된다. 자, 매매 포인트입니다. 우리가 매매하려고 어떤 종목을 볼 때 제일 먼저 기준 마디를 찾아야 됩니다. 기준 마디를 찾는 게 이제 기준봉을 포함하니까. 그 다음에 두 번째는 그 기준 마디가 이제 허리가 끊기면 안 되잖아요. 그죠? 그래서 허리를 찾아서, 즉 중심 부근에 지지 세력가를 찾아서 여기를 지지하는지를 봐야 이 상승 마디가 유효하니까 허리를 찾으셔야 되고, 허리값을. 그 다음에 이제 지지하는지를 찾으시고, 네 번째 2차 기준봉 출현. 아까 이제 봤잖아요. 우리가 상승하고 조정받고 2차 기준봉이 출현하거나 이제 저항 라인을 돌파할 때 비로소 우리는 매매를 그럼 어디서 하느냐? 1차 기준마디 확인하고 허리 지지받는 거 확인하고 나서 그 다음에 눌림목 매매를 하든 돌파 매매를 하든 여기서 짝꿍댕이가 나오든 AF 패턴이 나오든 고가놀이가 나오든 여기서 이제 우리가 본격적으로 매매를 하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는 여기서 매매하는 근거가 뭐예요? 이 기준마디, 얘가 지금 딱 기준을 세워주고 있잖아요. 나는 상승으로 갈 거다. 그러니까 얘 믿고 우리가 매매를 하는 거란 말이에요. 근데 계속 그냥 박스장에서 매매하고 이 기준 마디도 나오지 않았는데 계속 그냥 쭉 급락하고 있다가 이렇게 짝꿍댕이 나오면 막 이거 짝꿍댕이 아니냐고. 얘는 지금 하락 추세잖아요. 기준 마디가 안 나왔잖아. 그래서 항상 기준 마디를 찾는 연습을 하시고 기준 마디 쪽으로 매매를 하는 거예요. 상승 기준 마디가 나오면 매수로 노리고, 또 하락 기준 마디가 나오면 선물하시는 분들은 계속 하락으로 매도 쪽으로 노리시면 되는 거죠. 아시겠죠? 그리고 손절을 지지라인 이탈 시, 자, 손절도, 자, 여기서 만약에 내가 샀어요. 그럼 손절이 어디예요? 가깝잖아요. 손절이. 손절이 확실하잖아. 왜? 이 허리가 끊기면 얘가 트랩이 되잖아요. 트랩. 이 상승 기준마디가 트랩이 되기 때문에 손절도 확실하기 때문에 내가 손절을 더 과감히 할 수 있는 거예요. 손절을 못하는 이유가 뭐예요? 긴가민가 하니까. 내가 손절을 최초 여기 세웠는데 여기가 깨지고 이렇게 올라가는 경우가 많으니까 여러분 손절이 안 되는 거잖아요. 근데 확실한 이런 세력가를 알고 지지라인을 우리가 확실히 안다면 손절도 확실하게 할 수 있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2차 상승 초입에 우리가 매매를 해야 된다 라는 게 포인트예요. 포인트. 꼭 기억하시고. 자, 보시면은 자, 기준봉이 얘예요. 그죠? 기준봉이 얘인데 상승을 거래 터지면서 더 했어야 되는데 그렇다고 뭐 마디로 안 볼 수는 없고, 자, 짧은 마디라고 한다면 얘 허리는 어딥니까? 그러니까 짧은 마디일수록 이렇게 깊게 눌릴 수가 있어요. 얘는 지금 허리를 뭐 여기라고 한다면 지금 허리를 깨서 놀고 있죠. 그러니까 이거는 짧은 마디가 나오면 이렇게 허리 밑에서 놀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이제 패턴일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이 종목이 향후에 계속 허리를 지지하고 가는 종목이 있는 반면에 그렇지 않고 허리를 계속 훼손하면서 이런 식으로 가는, 그러니까 톱니 패턴이라고 하는데 이런 식으로 가는 패턴도 있기 때문에 이때는 이제 패턴을 확인해 주셔야 돼요 라는 것까지 기억하시고, 자, 이 차트를 보시면은 자, 기준 마디가 어딥니까? 얘라고 볼 수 있죠. 근데 거래가 조금 좀 어설프지만 그래도 여기 한번 터지고 재차 상승하는 거니까 일단은 볼 수 있는데, 지금 보면 그냥 줄줄줄줄 흐르죠. 그러니까 이런 거는 어차피 우리는 기준 마디 확인하고 여기를 지지해서 이렇게 올라갈 때 여기서 노려야 되는데 얘는 그냥 이렇게 흐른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얘는 그냥 매매 안 하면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항상 2차 상승 초입에 매매를 하는 게 유리하다. 괜히 이거 여기 어설프게 여기 사가지고 계속 물리면 이거 컷도 굉장히 힘들거든요. 손실도 크고. 그러니까 이런 매매는 나중에 진짜 여러분들이 이제 돌파 매매가 자신 있다 하시는 분들은 이제 이 초입에 매매하시든 아니면 이런 허리 라인에서 이렇게 짧게 짧게 반등이 나와요. 그러니까 이런 거 이제 scalping으로 매매하시든, 그러니까 이런 매매할 거 아니면 기준마디 확인하고 눌림 확인하고 2차 기준마디가 나올 때 요때 매매를 하셔라. 이게 설령 상승으로 못 가더라도 이런 식으로 머리 어깨로 무너지더라도 이 깔짝 요 작은 상승이라도 나오거든요. 나올 확률이 높거든요. 그래서 요걸 노리면 되니까, 그래서 이제 확률이 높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이런 디테일한 거는 이제 나중에 할 거니까요. 그래서 이렇게 실패하는 패턴도 있다. 자, 그러면 기준마디 출현 후에 왜 매매를 해야 되는지 그 이유를 정리를 해보면, 첫 번째, 확률이 높다. 기준봉 할 때도 말씀드렸죠. 거래가 터지면 이거는 이제 신뢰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시세의 신뢰. 그래서 거래가 터진 시점에서 우리가 매매를 한다면 뭐 상승이다 그러면 상승 쪽으로 베팅하면 수익 볼 확률이 높겠죠. 반대로 하락 기준마디가 나오면 하락으로 베팅하면 수익 볼 확률이 높고, 그래서 확률이 일단 높다. 그 다음에 승부가 빠르다. 자, 만약에 여기서 내가 올라갈 것 같아서 지지하잖아요, 허리를. 여기서 매수를 했다고 한번 가정을 해볼게요. 그러면 살짝 이탈했기 때문에 여기서 손절할 수밖에 없단 말이에요. 근데 며칠 후에 바로 다시 기준봉이 나오면서 급등을 하잖아요. 그러니까 만회할 수 있는 기회가 빨리 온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승부가 빠르게 나고, 그 다음에 손절이 확실하다. 당연히 손절을 지금 여기 손절도 짧고 손절도 확실하고, 그 다음에 plan B가 있다. 만약에 이제 선물하신 분들은 이게 만약에 트랩이 된다면, 이렇게 트랩이 된다면 이제 하방으로 베팅할 수 있으니까 하방 진입, 매도 진입한다면 이게 트랩이니까 이게 또 크게 수익을 줄 수 있거든요. 그래서 plan B까지도 있다. 그래서 우리가 기준봉 출현 후에 기준 마디까지 확인하고 눌림 지지 확인하고 허리 지지 확인하고 다시 재차 상승할 때 여기서 노리는 그런 매매를 지향해야 된다 라는 얘기가 오늘 결론이고요. 굉장히 중요하죠. 디테일한 여기서 이제 매매 기법이나 패턴은 이제 향후에 차근차근 배워보겠습니다. 자, 저번 시간하고 오늘 매우 중요하니까 꼭 기억을 하시고 차트 볼 때 항상 기준봉, 기준마디를 먼저 찾아라. 찾고 눌림까지 기다리는 겁니다. 고생하셨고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